굿모닝 베트남.
베트남 경제 전문가와 기업인들이 코로나19 이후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획기적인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금리를 대폭 인하해 기업 대출을 지원하고 공공투자를 조속히 집행하는 것 외에 기업 소득세 개정까지 요구하고 있다. 3일 베트남 현지 매체 등에 따르면 호찌민 뱅킹 기법 연구소는 최근 발간한 보고서를 통해 코로나19 시대 베트남 경제회복 정책에서 금리를 대폭 낮춰 자금 수요와 공급을 모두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다. 베트남 중앙은행은 올해 3월, 5월에 한 번씩 금리를 인하했지만 기업들이 은행권에서 충분한 자금을 조달하기에는 부족한 수준이기 때문이다. 현재 베트남 기준 금리는 1.8%로 연초보다 0.5에서 1% 낮아졌지만 은행 간 대출 금리 인상을 억제하는 정도의 효과만 있다는 것이 호찌민 뱅킹 기법 연구소 전문가들의 지적이다. 베트남 은행들은 최근 몇 년간 바젤이 기준의 자기자본 비율을 맞추느라 높은 비용을 들여 자본을 동원해왔기 때문에 낮은 금리의 대규모 기업 대출에 소극적인 상황이다. Vo Quoc Thang 동탐 그룹 회장은 은행들의 예금 대비 대출 비율을 현행 85%에서 90%로 높이고 자본 확충 압력을 완화하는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호찌민 뱅킹 기법 연구소의 전문가들은 정부가 인플레이션 목표를 조정하고 금리를 더 낮춰 기업들이 사업 정상화에 필요한 자금을 은행권에서 조달하도록 지원하라고 권고했다. 동시에 공공투자자금 700조 동을 신속하게 집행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에 대해 Nguyen Van Phung 대과세국 대기업 관세 관리 부문 책임자는 이전에도 이런 논의가 있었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를 실행한 사례가 없고 이를 시행할 경우 세수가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국회가 승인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또한 기업 인수 및 합병이 매우 활발해 소유주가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적용하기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다. 그러나 이것은 과감한 제안이며 세금 관련 당국은 향후 기업소득세법을 개정하면서 실제 적용 여부를 검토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굿모닝 베트남.